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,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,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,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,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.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.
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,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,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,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.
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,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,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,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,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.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.
우리의 시험에 들까지 말고 나만 따서 고마워서도 내가 너너마 권세영관님 아버지께 영원 있었나이다. 아멘. 하나님, 제가 이 말씀을 드릴 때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으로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나연아, 예수님이 여기서 지금 뭐 잃어버렸대?
응? 야.
양! 찾았어, 안 찾았어?
네.
찾으니까 좋아, 안 좋아? 좋다, 그치?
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슈 쌍턱에 쌍턱요 내 마음의 사랑이 오.
써 있어?
응.
어, 그러면 오지.
응.
응.
님 사랑해요. 볼 수 없는 사람을 보게 해주세요. 예수님, 예수님. 감사합니다. 네.
우리 도화도건이가 좁은 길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 힘쓰도록 인도해 주세요. 도화도건이 아멘.
아멘.
도건이도 아멘.
아멘.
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, 이삭의 하나님, 야곱의 하나님, 그리고 누구의 하나님?
지우지의 아버지.
<laughs> 딩동댕.
하나님이 어떻게?
두려워하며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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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을 존대하라.
왕을 봉사하여.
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.